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쑥쑥 올려줄 재수없는 랑선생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부터는 이제 새해 새롭게 시작하는 교육과정이죠. 2019년도 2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수학 1 영상을 당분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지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뭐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 지수와 로그 그리고 삼각비 등이 함수까지 확장이 돼요. 그래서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에 대해서도 배우고 나중에 이 함수들에 대해서 미분과 적분을 또 해볼 텐데, 이 부분은 이제 이과 학생들, 이제 자연 집중 계열 이제 학생들에 한해서인데요. 어쨌든 우리가 이 함수까지 배우는 건 여러분들도 같이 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부터 기초부터 튼튼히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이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a의 n제곱근, 다시 a의 n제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A의 n제곱은요, 그냥 a를 n번 곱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의 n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때 요 위에 있는 이 값을 우리가 지수라고 부르고, 그리고 요 있는 요 a를 우리가 밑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지수, 요 지수에 어떤 값이 들어가느냐, 이런 이야기를 먼저 해볼 거예요. 자, 우리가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되는 부분은요, a의 n제곱근을 찾는 것 하고, 그 다음에 지수의 확장, 지수 법칙의 확장, 요 n에 들어가는 이 지수가 우리가 기존에는 자연수까지만 생각을 했다면 요 들어갈 수 있는 이 지수가 실수까지 확장이 되는, 그리고 그때에도 어떤 지수 법칙이 성립하는지 요거까지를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둘 다 중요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호소하는 부분은 주로 이쪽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쪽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자세히 해볼게요. 자, a의 n제곱근은요, 말뜻 그대로 얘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요, a의 n제곱근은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지수를 말하면 보통 n개가 돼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16의 n 제곱근, 4제곱근이라고 할게요. 16의 4제곱근을 물어봤다라고 하면요. 4제곱해서 뭐가 되는 수를 찾아야 돼요? 16이 되는 수를 찾아야 되는 거죠. 자, 4제곱해서 16이 되는 수를 찾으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수가 뭐가 있어요? 가장 기본적으로 2를 알고 있죠. 4제곱해서 16이 되는 수. 써줄게요. 4제곱해서 16이 되는 수. 근데 아까 설명에서는 16의 4제곱이라고 하면 몇 개가 있어야 돼요? 4개가 있어야죠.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나는 건 2가 있어요. 그래서 이 4개를 다 찾기 위해서는 방정식을 세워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물론 16의 4제곱근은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2와 플러스 마이너스 2 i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요 값을 x라고 한다면 x를 4제곱했을 때 16이 된다라는 요 방정식을 풀어야지만 우리가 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의 n제곱근을 구하기 위해서는 방정식을 풀어야 되고, 그리고 a의 n제곱근의 개수를 묻는다면 몇 개다? n개다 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실제로 문제로는 a의 n제곱근도 물어보지만 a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a에 따라 n에 따라서 경우를 나눠줘야 돼요. N이 홀수일 때 그리고 n이 짝수일 때도 우리가 경우를 나눠서 생각해야 되고요. 또 짝수일 때는 또 특별히 a의 부호에 따라서도 나눠줘야 돼요. 경우가 여러 가지죠. 자, n이 홀수일 때 우리가 해는 몇 개가 있냐면요. 실수인 것은 한 개가 있어요. 한 개가 있고 그건 어떻게 쓰냐면요. n제곱근 a 이렇게 씁니다. 요거에 대한 이해를 바로 들어볼게요. 자, 27의 세제곱근 일단 몇 개 있을까요? 여기 세제곱근이니까 3, 홀수이기 때문에 하나 있어요. 그러면 그걸 우리가 기호로 쓴다면 세제곱근 27 요렇게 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세제곱해서 27이 되는 실수 하나를 알고 있습니다. 뭐예요? 3이죠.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은 의미예요. 아셨어요? 자, 그리고 짝수일 경우에는요, a가 양수일 때, 0일 때, 음수일 때 각각 두 개, 각각 두 개 이렇게 쓰고요. 그 두 개는. 그리고 하나일 때, 0일 때는 하나, 0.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땐 없음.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예를 들어보면 우리 16의, 이것도 틀렸네요. 세제곱근 중 실수. 16의 4제곱근 중 실수. 실수를 물어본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몇 개요? 일단 4제곱근이니까 n이 짝수고 16이니까 a가 0보다 큰 거여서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4제곱근 루트 16이고요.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4제곱근 16 요렇게 되는데요. 요거는 각각 이건 양수, 이건 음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2와 마이너스 2와 같은 값이 돼요. 요거 구하는 방법은 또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a가 0일 때는요, n제곱해서 0이 나오는 값은 0밖에 없을 거고요. a가 0보다 작은 건 없다. 요 내용은 우리가 그래프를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시간 관계상 요 설명까지는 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요거 하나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이 가끔 문제를 볼 때 n제곱근 a의 n제곱 요런 경우가 나올 수 있거든요. 요걸 여러분들이 계산할 때 이거하고 이거를 지워서 그냥 a라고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요거는 a가 나올 때도 있지만 절대값 a가 나올 때도 있어요. 언제냐면 a가 0보다 아니죠. a가 아니라 n이 홀수라면 그냥 나올 수 있지만 짝수라면 반드시 뭐가 붙어서 나와야 되냐면 절대값이 붙어서 나옵니다. 계산할 때 시험상에 많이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뭐 비슷한 유형 n제곱근 a의 n제곱, 요거는 그냥 a가 나와요. 요게 이렇게 지워지는 느낌이에요. 자, 제가 아까부터 지워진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는 어디서 설명을 할 거냐면 바로 지수의 확장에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지수의 법칙이라고 해서 이제 지수 법칙 어떤 걸 자연수일 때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자, a의 m제곱과 a의 n제곱을 곱하면 a를 n번 곱하고 n번 곱한 거니까 최종적으로는 m 플러스 n번 곱한 거다. 그리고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은 a의 m 마이너스 n제곱, 그리고 a의 m제곱에 n제곱한 거는 a의 mn이고, 그 다음에 ab의 m제곱을 한 건 a의 m제곱, b의 m제곱이 된다. 요런 사실을 우리가 자연수일 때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 mn이 만약에 뭐 분수가 들어간다든지 유리수, 무리수 이런 값들이 들어갔을 때 우리가 이 법칙을 성립할 수 있냐라는 이야기를 할 건데, 결론은 성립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몇 가지 정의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a의 0제곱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앞으로 a의 0제곱은 1. 그리고 음수인 경우 a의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은 경우에는 어떻게 쓰냐면 a의 n제곱분의 1 이렇게 쓴다. 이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분수, 유리수인 경우에는 어떻게 쓸까요? N제곱근 a 이런 경우에는 a의 n분의 1제곱, 이런 식으로 모양을 바꾸었을 때 이 지수 법칙이 언제도 성립한다? mn이 언제도 실수여도 성립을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3의 3분의 5제곱 요런 거는 어떤 기호로 쓰는 거예요? 3의 3분의 1의 5제곱, 그러니까 세제곱근 3의 5제곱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이걸 이용한 계산 문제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수에 대한 간단한 내용이었어요. 여러분들이 보통 요 n제곱근 중 실수 구하는 것과 요 개념을 많이 헷갈리시고요. 그 다음에 지수의 확장을 이용해서 실생활 문제들이 응용돼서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수능에도 자주 출제가 되는데 이런 문제들을 봤을 때 당황하지 않고 보통 주는 부분이, 점수를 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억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 보는 기호들이라 어색할 수 있는데요. 익숙해지면 괜찮으니까요. 계속해서 반복을 하시면 돼요. 너무 걱정 마시고요. 오늘 영상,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